이렇게 만들어가지고 그 고사를 지내는 거지. 그게 이제 팥죽의 동지야. 동지가 언제야? 어제지. 그 우리는 동지를 지났는데 그쪽에는 해가 없는 때야. 그게. 우리는 동지인데 동지가 제일 낮이 짧잖아. 그쪽에 가면 낮이 없어 아예. <laughs> 그러죠? 그러니까 해가 없어 보니까 얼마나 불편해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해를 뜨게 하라고 막 여러 가지 제사를 지내요. 그 중에 하나가 동지 팥죽이야. 이제 이해가죠? 왜냐면 이쪽 지역은 해가 항상 중천에 떠 있는데 거기는 아예 동지가 되면 해 자체가 볼 수가 없으니까. 아, 낮이나 밤이나 그냥 깜깜해? 그렇잖아요? 그러니까 지구가 공평한가? 공평하지가 않아요. 이 지구도 공평하게 만들 수가 없어. 맞아, 맞아. 아, 태양이 요리 갔다 좀 갔다가 이래서 하면 이게 되나? <laughs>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이 지구 자체도 불공평하게 돼 있는 거야. 그럼 그쪽에는 가서 살지 말라는 거야. 그 사람 살 곳이 아니야. 그죠? 근데 그거 가가지고 이거 불공평하다. 왜? <laughs> 아니, 이거 창조자가 왜 여기는 해가 이렇게 적게 뜨게 만들어? 저기 아이슬란드나 저 사람들은 뭐 우리는 왜 해를 조금밖에 못 보게 만들어? 이렇게, 그러니까 왜 이렇게 풍토병이 생기게 만들어? 이러면 되나? 안 되는 거야. 그러면 해가 필요하면 해 있는 쪽으로 와. 맞아, 맞아. 어? 자기들이 살 수 있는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거야. 그건 인간에게 그런 선택의 자유를 줬단 말이야. 근데 거기서 있으면서 동지 팥죽만 끓여가지고 먹는다고 되나? 안 되죠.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리석은 사람들이야. 우리 인간들이 얼마나 어리석냐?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건강해 보이지? 병원에 가봐 전부 중환자 진단이 나와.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나와. 갑자기 뭐 유방에 암이 있는데.